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.
신차, 중고차 만 이천 대가 전시된 세계 최대 자동차 쇼핑몰.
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. 오늘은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 마스터즈 칠 인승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의 마스터즈 칠 인승 이천이십 년시 이천십구 년 십이월 경유 오토 검정에 구천오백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이고요. 전면부, 옆면, 후측면, 뒷면이고요. 자, 운전석 방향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 투 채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이 차석 깨끗하고요. 아이보리 시트입니다. 자, 키로수는 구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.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퀼팅으로 된 저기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이렇게 보시면 뭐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블랙박스 투 채널, 룸미러 하이패스, 후방 카메라. 자, 여기 보시면 트렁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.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차체 자세 제어 장치, 어, 후측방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. 스타트 버튼, 운전석 조수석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엔진 상태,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의 마스터즈 칠 인승 차량 말씀드리면서요. 자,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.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. 모토 아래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. 전액할부 차량매입, 저신용자 할부 리스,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. 삼백육십오 연주 무휴에 있습니다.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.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성능기록부 보겠습니다. 뭐 신차급이라 뭐 안 봐도 될 정도로 깨끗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예, 보험사 보증 하나 보험사 나와 있고요. 키로수 구천오백사십오 킬로미터. 자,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자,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봐도요, 다 양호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의 마스터 칠 인승 말씀드리면서요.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검색하시면요, 이렇게 제 얼굴이 나오는데요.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. 여기 보시면 모하비 팔칠삼구, 잠깐만요. 여기서 수입차 싸게 사기 누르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모하비 팔칠삼구 이렇게만 눌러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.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에 있냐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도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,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 마스터즈 칠 인승 말씀드렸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